안녕하세요. 세종마스터리입니다. 지난 9월 28일 세종시 청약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토론회가 세종시 강준현 국회의원 주최로 해당 관청과 민간 전문가 함께 모여서 토론회 및 제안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분석해보고 21년 후반기 이후 세종시 아파트 청약제도 개편이 어떤 영향을 주게 될 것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정책토론회는 유튜브로 생중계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요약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청약은 이전기관 특공 제도가 폐지되면서 40% 물량이 일반 물량으로 전환되면서 청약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세종시는 서울시를 제외하고 청약 경쟁률과 당첨 가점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실제로 지난 7월에 6-3 생활권 세종 자이더시티의 평균 경쟁률 200대 1로 전국적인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이에 세종시 주민들은 세종시 관내 무주택 실수요보다는 외지 투기 수요의 혜택이 더 많이 돌아간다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이에 부응해서 세종시에서도 청약제도 개편을 통해서 당해 100% 물량 배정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외부 인구 유입을 통한 도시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행복청과 국토교통부의 입장은 달랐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이번 국회 이전 확정으로 인해서 이전기관 종사자들이 특별공급 폐지로 인해서 이주를 하고도 분양받지 못하는 우려까지 더해져서 여러 이해 당사자들의 요구와 세종시 무주택 실수요자에 대한 보호와 인구 유입을 통한 도시성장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제안을 받고자 이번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총 4분의 의견이 2대2로 갈렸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세종시와 직방데이터랩에서는 세종시 관내 거주자 우선 혜택 강화를 제안했습니다. 반면에 국토부는 기존의 6-4 해밀마을, 4-1 수루배마을의 당첨자 실입주율을 분석한 자료를 제시하면서 세종시와 기타 당첨자 간의 실입주율 차이가 10% 내로, 즉 기타 지역 공급을 해도 인구 유입 효과가 있었다. 무조건 투기 수요로 보는 것은 무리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김용순 토지주택연구원 주거복지연구실장은 세종시 미래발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로 수요가 높은 것이지 청약제도로 인해서 과열됐다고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세종시 당해 100% 적용 시 분양 목적으로 이주 수요가 강해져서 전세가격 상승으로 실수요자 피해가 볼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실제로 3기 신도시 발표가 있는 수도권 지역은 사전 청약 수요로 인해서 전세가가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타 지역에 당첨되신 분의 가점이 당해보다 높다고 하면 오랜 기간 무주택으로 절실한 분들에게 물량 배정이 된 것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문서진 세종시 부동산 정책 시민연대 대표는 세 가지 제안을 했는데요. 첫째, 거주 의무를 부과해서 실수요자 공급으로 개편하자. 둘째, 당해 거주기간을 2년으로 강화해서 청약 과열을 낮추고 거주기간에 가점을 부여해서 당해 무주택자 역차별 방지하자. 셋째, 실제 이주 효과가 컸던 이전기관 대상자 특별공급이 없어졌으나 이번 국회 이전으로 인한 대상자들은 자가소유 정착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전기간 대상자의 당해 자격을 부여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결국 거주 요건 강화하는 안에 대해서는 토지주택연구원 세종시 부동산 정책 시민연대 대표 직방에서 공통 의견을 냈습니다. 후반기 세종시 청약제도 개편의 첫 번째 방향은 실거주 요건을 추가해서 이주할 실수요자가 청약하도록 청약 과열을 방지하고 당첨된 주민의 세종시로의 신규 유입을 기대하자는 방향으로 정해진 것입니다. 또한 세종시 요구를 일부 받아들여서 당해 물량을 상향 조정해서 세종시 관내 무주택자, 이전기관 실수요자의 기회를 더 많이 주자는 두 가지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세종시의 21년도 하반기 남아있는 물량이 약 1200호입니다. 6-3생활권 M2, M4, 조치원읍 교동 아파트 재건축 정비조합 물량이 남아있습니다. M2 경우는 LH 공공분양 안단테로 전반기 분양 예정이었으나 연기되었고 이미 4월달에 착공을 했습니다. 따라서 M2부터 이번 세종시 청약제도 개편안으로 공고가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일정은 10월 국정감사를 계기로 개편안에 대해서 국토부와 행복청, 세종시 간의 의견 합치를 보고 행복청에서 11월 중에 공고한다면 결국 올해 12월 그리고 1월 달에 몰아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앞으로 세종시에 분양 물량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따라서 세종시 청약제도 개편 방향을 알고 앞으로 6-3 생활권, 5생활권에 대한 청약 전략을 세우셔야 하겠습니다. 이상 세종마스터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